오늘은 문학 이론 중에 믿을 수 있는 화자 또는 믿을 수 없는 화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믿을 수 있는 화자, 믿을 수 없는 화자라고 했는데 이것을 다른 말로 신뢰할 수 있는 화자 내지는 신뢰할 수 없는 화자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믿을 수 있다라든가 신뢰할 수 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몇 가지 용어들이 더 나와야 돼요. 자, 소설, 드라마, 영화, 만화 등 허구성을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에서는 실제 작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인칭 주인공 시점에 소설이라 할지라도 거기 나오는 서술자 나가 작가 자신이라고 보지는 않아요. 물론 작가가 썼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내가 이러이러해서 이런 일로 썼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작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냐? 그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 내포 작가라고 합니다. 작가의 대리인이 있는 거예요. 실제 작가가 있고 실제 작가의 대리인인 작가가 있고 그 대리인의 대리인인 누가 나오는 거야? 서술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 서술자를 우리는 여기서 화자라고 얘기합시다. 그러면 작가는 텍스트에 내용에 그 내용 안이 아니라 밖이 되겠죠? 자기를 대신하는 내포 작가를 매복 설정하고 그 내포 작가로 하여금 화자의 태도와 서술 방법을 조정하게 됩니다. 또한 내포 작가는 텍스트 바깥에 실제 작가의 창작 의도에 따라서 서사 전략, 이야기의 어떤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을 선택하면 그 안에 있는 내포 작가가 서사 장치를 선택하고 그에 따라서 서술자, 즉 화자가 시점, 각도, 거리 등과 함께 신뢰성과 불신성, 신뢰하지 않는 거가 되겠죠? 의 기준을 정한 다음, 즉 신뢰성과 허구성이라고 합시다. 텍스트 규범에 따라서 이야기를 서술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반면 신문기사, 전기, 르포, 다큐멘터리처럼 허구가 아닌 글에서는 사실성과 현실적 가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비허구적인 이야기나 글에서는 도덕적 가치, 윤리적 기준, 현실성, 세계관 등이 신뢰성의 기준이 됩니다. 자, 그 중에 우리는 허구적 이야기를 중심으로 본다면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포 작가 밖에 누가 있죠? 실제 작가가 있겠죠. 그리고 내포 작가가 있고요. 화자가 있고요. 청자, 수화자는 다른 말로 청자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내포 독자가 있고 밖에 누가 있겠죠? 실제 독자가 있을 거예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실선과 점선이. 실선은 의사소통이 실제로 일어나는 부분이.
점선은 실제로 일어나기보다는 추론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자, 화자하고 청자가 이제는 안에서 이 안에 여기 이제 사건이 있을 거야. 그죠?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작가가 그것에 영향을 준다라고 한다면, 즉 믿을 수 있는 화자의 경우에는 서사 행위가 실선의 부분, 화자와 수화자 사이에서 일어난다는 것은 독자가 읽을 때, 실제 독자가 읽을 때 이 내용을 액면 그대로, 텍스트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뭐 실제 독자가 아니라 내포 독자라 할지라도 이 액면 그대로. 아, 예를 들어서 이제는 철수가 영희가 어제 공부했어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어제 영희가 공부했구나 라고 듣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화자가 직업이 사기꾼이야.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이야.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이면 화자가 청자, 수화자에게 어제 영희가 공부했어. 그럴 때 독자는 진짜 공부했을까? 저 말을 믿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화자의 경우는 점선들을 통해서 의문을 갖는다는 거죠. 의문을 가지면서 요 실제 실선의 부분과 이 점선의 부분에서 불일치가 일어나게 되면, 그러면 그때 우리는 뭐가 일어난다라고 본다? 아이러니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가 이제 동백꽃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김유정의 동백꽃을 보면요. 거기서 서술자는 어떻습니까? 나 1인칭 서술자는요, 어리숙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은 우매하죠. 그렇지만 오로지 누구만 보고, 그렇지, 점순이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순이만 보고 있다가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자기 입장에서만 얘기를 해. 1인칭이니까. 근데 독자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점순이가 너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놀려먹고 있는 것 같은데, 내지는 점순이가 너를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나는 그 인물인 나는 그것을 그냥 점순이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있어서 자기가 나름대로 판단을 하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야, 그거 아닌데, 아닌데. 그러면서 이제 뭐야, 이 실선의 부분과 이 점선의 부분이 불일치가 일어나죠. 불일치가 일어나서 어때? 웃음이라고 하는 것이 유발되는 아이러니의 성격이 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 내용이구나. 웨인 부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알 필요가 없는데 사실은. 왜? 시험 문제만 어려워져. 암튼간에 화자와 서술자의 태도와 신뢰에 대해서 믿을 수 있는 화자와 믿을 수 없는화자를 이렇게 구분한다고 합니다. 했다고 합니다. 믿을 수 있는 화자는 그의 이야기가 타당하고 신뢰할 만하여 독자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권위 있는 화자이며, 그러니까 독자가 볼 때 내포 독자가 됐든 실제 독자가 됐든 그 인물의 말, 즉 텍스트의 내용을 믿는다는 거죠.
믿을 수 없는 화자는 그의 이야기가 타당하지 않고 신뢰할 수 없어서 독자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건 아닌데 꼭 그렇게 생각해야 될까? 네가 잘못 생각한 건데 라고 하는 의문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제는 믿을 수 있는 화자와 믿을 수 없는 화자를 대하는 수화자, 청자나 독자의 입장이에요. 자, 이러한 신뢰의 근거와 기준, 기준과 근거는 이야기 속의 기준과 규범이 있다. 즉, 픽션, 소설, 허구적 장르에서는 허구적 진리인 텍스트의 문법, 즉 서사 담론이 믿음의 근거가 된다. 대체로 허구에서 화자의 서술이 그럴듯하고 믿을만하다면 독자는 신뢰성을 부여하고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갑니다. 뭐 이런 거죠. 드라마를 봅시다. 드라마를 봤는데 드라마가 거의 판타지야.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의사야. 의사가 외과 의사야. 외과 의사가 응급 환자가 생겼어요. 그래서 닥터 헬기를 타고 막 가요. 그럴 수 있어. 그거 현실에도 일어나니까. 근데 이제는 뭐예요? 그 헬기가 딱 태웠는데 환자가 너무 위험해. 너무너무너무 very very many much하게 위험해. 이건 병원 가다가 죽을 것 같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보니까 머리를 그냥 머리를 그냥 수염 면도기로 싹 밀어가지고 두개골을 막 뚫어. 뇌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거 그 헬기 안에서 수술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말도 안 돼. 그냥 판타지야. 그런데 시청자는 그걸 보고 오 대단한데 이런단 말이에요. 오 대단한데 라고 하는 것은 일단 시청자는 두 가지를 먼저 이제는 전제를 깔죠. 첫 번째, 이 드라마, 내가 보고 있는 드라마는 다큐가 아니야. 드라마야. 뻥이야 뻥. 드라마는 드라마이지 다큐라고 생각 안 해. 그 나도 이거는 판타지라고 보고 본다. 그럼 그럴 수 있지. 판타지니까. 두 번째, 그 인물이 허접한 인턴이 아니다. 인턴이 아니고 전쟁 국가에서 그냥 날고 기는 아주 유능한 거의 뭐 천재급의 천천천 super ultra best 천재의 의사다. 그러면 최고의 권위가 전문가네. 그럼 그럴 수도 있겠다. 왜? 나는 모르거든. 내가 외과 의사가 아니니까 독자 입장에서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수화자 입장에서는 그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그냥 믿고서 그냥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웃으면 되는 거지. 이건 뭐야, 그냥 시간을 죽이는 킬링 타임용이니까 웃으면 되는 거지. 저게 다큐라고 생각하고 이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믿고 따라간다는 거죠. 그런데 진짜 의사, 진짜 응급을 중심으로 하는 응급처치 의사야. 지금 의사가 볼 때는 내가 전문가잖아. 독자의 입장에서, 시청자의 입장에서, 수화자의 입장에서 전문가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죠.
똑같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그죠? 그러니까는 허구에서 화자의 서술이 그럴듯하다고 생각하고 믿을만하다고 생각한다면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냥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는 칼럼 같은 거 내면서 요새는 또 유튜브로도 이제 의사들이 나와가지고 이제는 채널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드라마는 드라마예요. 현실에서는 불가능해요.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난 재밌게 봤는데. 그 관점의 차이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믿을 수 있는 화자와 믿을 수 없는 화자는 서술의 일관성, 신뢰성, 타당성, 가치 기준, 암호의 설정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야기가 갑자기 30% 빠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뭐야. 엄청 진짜 인턴이야. 생초보 인턴이었는데 갑자기 전문가가 돼서 나타나. 그러면 생뚱맞죠? 그럼 독자가 볼 때, 시청자가 볼 때, 뭐 이상하죠? 신뢰성. 얘가 입만 열면 거짓말쟁이야. 그럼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믿을 수 없어요. 아무리 허구라도 그렇지. 아무리 허구라도 말도 안 돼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걔가 한 번 지지니까 나 살아났어. 이건 이야기의 흐름을 깨요. 그러면서 논리적으로, 윤리적으로, 사회 규범 윤리적으로 이건 타당하지가 않은 얘기야 라고 하면 이 타당성에서 의문을 제기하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는 작가나 연출가, 드라마를 제작하는 사람들의 어떤 가치 기준과도 연결된다면 이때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드라마를 찍었는데, 사극을 찍었는데 갑자기 자, 저 조선시대, 그러니까 뭐 저 상고시대가 아니라 조선시대 말기에 외개인이 나타나가지고 일본을 도와서 조선을 침략을 해가지고 이랬다. 이래버리면 이거는 뭐야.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일본이 어떻게 해요? 우리 조선을 무진장 발전시키고 선한 나라였다. 그래서 친일적인 어떤 드라마를 만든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건 시청자 입장에서는 가치 기준에 안 맞죠. 안 맞으니까 그때는 뭐야? 바로 시청자 게시판 박살난다는 거예요. 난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건 결국 뭡니까? 그 이야기 속에 있는, 드라마 속에 있는 화자를 시청자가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 왜곡이라는 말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그 일관성, 신뢰성, 타당성, 가치 기준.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된다. 암호의 설정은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큰 의미는 없으니까 지키겠습니다. 채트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채트먼이라는 사람은요, 믿을 수 없는 화자의 근거로 몇 가지 제시를 했어요. 그것이 바로 제한된 지식, 개인적인 연류관계, 문제성이 있는 가치 기준, 이 세 가지로 보았다. 조금 더 봅시다.
첫 번째는 제한적 지식이에요. 제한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인물이 약간 어리숙하거나 우둔하거나 아니면 정신연령이 조금 낮아. 일반적인 독자보다. 보통은 나이가 어린 화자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나이가 어리니까는 아무래도 상황에 대한 이해력이 좀 떨어져요. 상황에 대한 이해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오해를 하거나 자기 나름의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독자 입장에서는 그건 아닌데 라고 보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사랑손님과 어머니에서 오키가 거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다음에 두 번째, 요건 조금 애매한데 개인적인 연루관계예요. 개인적인 연루관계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어떤 수사 드라마가 있다고 칩시다. 수사 드라마에서 이제는 범죄자가 있어요. 범죄자가 신문을 하는 과정을 서술자가 이야기를 해주겠죠. 서술자가 이야기해 주는데 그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그 범죄자의 친구거나 형이거나 오빠거나 아니면은 부모야. 그러면 그 범죄자를 객관적으로 설명해 주겠습니까? 아니면은 왜곡해서 설명해 주겠습니까? 왜곡해서 설명해 주겠죠. 큰 틀에서가 아니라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에서, 대신에 핵심적인 부분에서, 이런 경우에요. 즉 인물과 서술자, 인물과 서술자 내지는 인물과 내포 작가의 관계가 연루관계, 개인적인 어떤 이해관계가 있을 때, 그럴 때 객관적 사실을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첫째하고는 반대로 정상적인 뇌, 아니 오히려 똑똑해. 머리가 정말 좋아. 막 따져. 그 다음에 성인 화자일 때, 그럴 때 이제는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요, 태평천하라든가 미스터방과 같은 경우에요. 태평천하와 미스터방에 나오는 인물들처럼 의심스러운 가치 기준을 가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는 아까 친일적인 드라마 잠깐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역사 왜곡 드라마. 이런 식으로 화자의 가치 기준이 주어진 작품의 내포 작가의 가치 기준과 일치하지 않을 때 화자는 믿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왜 실제로 그 드라마를 찍은 연출가나 실제로 그 드라마의 대본을 쓴 작가가 친일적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 안에 있는 화자, 그 이야기 안에 있는 화자가 왜곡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을 때 시청자나 독자는 그 화자를 믿을 수 없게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채만식의 태평천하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채만식의 태평천하는 그 이야기 속에 있는 서술자가 부정적이고 왜곡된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는 독자하고 가치 기준의 차이로 인해서 아이러니가 발생하고 독자는 그 작품을 비판적으로 보는 겁니다. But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채만식이라든가 이런 또는 내포 작가가 왜곡된 가치관과 역사의식을 갖고 있다고 믿지는 않아요. 그래서 화자의 가치 기준이 내포 작가의 가치 기준과 일치하지 않을 때 화자는 믿을 수 없게 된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기본 텍스트는 한용환 교수의 소설학 사전이라고 하는 사전이 있어요. 그 사전과 그 다음에 김승환 교수의 어떤 블로그 중에서 하나 내용이 또 두 개 이렇게 믹싱을 해가지고 <laughs> 자, 설명을 꾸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요, 소설 이론 중에 믿을 수 있는 화자와 믿을 수 없는 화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